이번에는 티와이아이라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어, 말 그대로 엎드린 상태에서 날개뼈를 잡아주고 옆으로 팔을 올리는 거예요. 이걸 T라고 하고요. 그리고 날개뼈를 뒤로 딱 잡아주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리는 거를 Y라고 하고요. 그리고 날개뼈를 마찬가지로 잡아주고 귀 옆으로 팔을 올리기도 하는데 이 부분은 어깨에 조금 더 부담이 갈 수 있어서 이 I 동작은 날개뼈를 잡고 뒤로 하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한번 해보시면 일 킬로그램 아령으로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일 킬로그램가 무거우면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부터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. 그리고 이런 일 킬로그램 모래주머니를 손에다가 감고 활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 킬로그램를 먼저 진행하기에 앞서서 맨손으로 한번 연습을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만약에 침대를 기준으로라면 침대에 이렇게 모서리로 딱 위치를 하셔가지고 손 하나를 이렇게 접어서 이마에 대주세요. 그런 다음에 날개뼈가 힘을 완전히 빼서 아래로 축 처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, 자, 이렇게 딱 엎드린 상태에서 세팅이 되면 여기서 날개뼈를 먼저 올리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. 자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날개뼈를 올리는데 어깨를 위로 으쓱하는 게 아니고 약간 뒤로 당겨주면서 밑으로 내려준다. 한마디로 여기 날개뼈 안쪽과 광배근을 써서 밑쪽으로 이렇게 당겨준다라는 느낌으로 몇 번 이제 날개뼈를 컨트롤 하시는 연습을 해보시고, 자, T를 먼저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T를 먼저 들어가는데 쭉 날개뼈를 잡고 그대로 팔을 이렇게 옆으로 T자를 만들어 주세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손을 의-, 올린다라는 느낌보다는 날개뼈로 팔을 들어준다. 날개뼈가 중심이, 느낌의 중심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그대로 날개뼈를 잡고 천천히 내려줬다가 날개뼈 힘 풀고 이렇게 구분 동작으로 처음엔 하시는 게 수월하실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요렇게 해서 T자를 하실 수가 있고요. 자, T자를 자, 열 개에서 열두 개 정도 이렇게 연습을 하시고, 그런 다음에 Y자로 들어가시는데, 자, 잡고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을 위로 해서, 어, 대각선으로 올리시는데 중요한 거는 어깨에 상승모근이나 여기 목 쪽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그대로 광배근과 여기 안쪽에 중승모근, 능형근 쪽에 힘을 딱 주셔가지고 날개뼈를 잡아주고 둘, 셋, 넷. 자, 날개뼈 잡고 Y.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팔에 느낌이 가는 게 아니고 여기 날개뼈 여기 안쪽으로 힘을 꽉 준다라는 느낌으로 갔다가 힘을 주고 힘 빼고. 자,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해서 Y자를 하시고, 자, 그런 다음에 세 번째로는 날개뼈를 잡아주는 건 똑같은데 Y자를 위로 가기도 합니다. 그런데 어깨가 이제 불편하실 경우에는 아령이나 이런 걸 집었을 때 어깨가 최대한 올리는 각도기 때문에 불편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불편하지 않으면 선택적으로 하실 수 있는데 좀 더 이제 쉬운 방법으로는 I를 뒤로 가셨다가 뒤로 해서 광배근이랑 날개뼈 안쪽을 조금 더 추가로 강화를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힘 푸시고 쭉, 둘, 셋, 넷. 한 번 더. 자, 날개뼈에 힘을 쭉 풀고 날개뼈를 먼저 잡고 하나, 둘, 셋, 넷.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이제 이 구분 동작이 좀 익숙해지시면요. 자, 하나의 동작으로 하나, 둘, 둘, 둘. 자, 팔을 올리는 게 먼저가 아니고 날개뼈를 잡으면서 올립니다. 셋, 둘, 넷, 둘. 이런 식으로 가시고, 자, Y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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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. 자, 요렇게 해서 Y자를 가시고, 또 마찬가지로 I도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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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. 요렇게 해가지고 어, 이 운동을 하신 다음에 전반적으로는 이 날개뼈 여기 안쪽과 여기 날개뼈 여기 위쪽으로 주로 자극이 가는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고요. 만약에 힘이 이쪽으로 몰린다, 그렇다면은 어, 날개뼈에 대한 고정이라든지 안정화를 조금 소홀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다시 잘 체크해서 날개뼈의 여기 안쪽 그리고 날개뼈의 위쪽 주로 여기에서 많은 자극이 와지게 되면은 그게 이제 바르게 하신 거고요. 이게 익숙해지면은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일 킬로그램짜리 아령을 드셔서요. 자, 그대로 구분 동작으로 먼저 연습을 하셔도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익숙해지면 그대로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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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. 자, Y 하나, 둘. 절대 올리지 마시고요. 딱 날개뼈를 딱 잡아주고 둘, 둘, 셋, 둘 하시고 I. 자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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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, 둘. 이렇게 하셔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참고할 점이 하나가 있다면 이런 높은 베드가 만약에 없을 때는 침대가 요 정도 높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예를 들어서 아령으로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땅에다 이걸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먼저 이렇게 날개뼈를 잡아주고 옆으로 보냈다가 그대로 날개뼈를 놓고 둘, 그리고 Y도 하나 내렸다가 힘 빼고 둘 내리고 여기까지. 자, 다시 I 하나 그대로 둘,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내려주시면 되니까 침대에서 하실 때는 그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. 뭐 침대도 없고 만약에 매트다 라고 하면은 그대로 여기서 매트다 그러면은 땅에서 이렇게 딱 잡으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세팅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날개뼈를 그대로 옆으로 잡고 그냥 살짝만 올리세요. 대신 어깨로 올리는 게 아니고 날개뼈로 단단히 딱 잡고 딱 잡고 날개뼈 힘 푸시고 날개뼈에 힘 주고 옆으로 올리시고 내리셨다가 한 번 더 날개뼈 힘, 팔 들어 올리고 많이 올리실 필요 없습니다. 올리고 이렇게 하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날개뼈를 또 아래 안쪽을 잡고 하나, 둘, 셋 날개뼈 힘 풀고 둘, 둘, 셋 날개뼈 힘 풀고 이렇게 하시고 마찬가지로 I도 하나, 둘, 셋 잡고 둘, 둘, 셋 잡고 셋, 둘, 셋. 이런 식으로 매트 위에서 바닥에서 하실 때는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엎드려서 어깨 운동을 하는 거는 생각보다 쉽지는 않은데 잘만 수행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견갑골 안정화 운동 그리고 날개뼈 주변 근육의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주의하실 거는 엎드린 상태이기 때문에 팔을 올리기 위해서 이 상승모근의 활용도를 최대한 줄이시고 날개뼈를 잡는 걸 항상 시작으로 해가지고 그 중심을 날개뼈를 잡고 팔을 올린다를 머릿속으로 이렇게 되뇌이시면서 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어, 운동을 다 한 다음에는 와, 등 쪽이 쫙 운동이 된 느낌이다, 날개뼈 주변이 운동이 된 느낌이다, 이런 느낌이 되면은 그 운동은 비교적 잘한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아무쪼록 어, 어, 어깨 TYI 운동 진행해 봤습니다.